내가 처음에 상상했던 거하고 전혀 다른 모양새의 결과물이 나와서 당황해 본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그때서야 정신 차리고 좀. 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정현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중에서 인테리어를 하고 난 후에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다르게 나와서 좀 당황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 계시죠? 오늘은 왜 그렇게 됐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하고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카페 창업을 위해서 인테리어 회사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상상을 좀 해볼게요. 카운터를 어떻게 만들까요? 서로 이야기를 하는 과정 중에서 결론이 이렇게 난 거예요. 카운터 앞면은 나무로 만들어서 예쁘게 페인트로 칠을 할 거다. 그리고 카운터 윗면은 인조대리석으로 마감을 할 거고, 하단에는 금속으로 걸레받이를 돌릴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사진을 한번 볼게요. 앞서 말씀드린 나무로 만들어서 예쁘게 페인트 칠을 하고 인조대리석을 덮은 다음에 하단에다가 금속으로 걸레받이를 만든 카운터들이에요. 자, 똑같나요? 여러분들이 상상하셨던 거하고 똑같나요? 다 다르게 생겼죠. 이렇게 말로 표현하는 건 지금은 사진 몇 장만 보여드렸지만 그 경우의 수가 수백 수천 가지예요. 텔레파시가 통하는 것도 아닌데 내가 상상하는 카운터를 인테리어 회사가 똑같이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깝죠. 인테리어 경험이 있는 분들 중에서 이렇게 지금 말씀드렸던 경험을 해보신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예요. 내가 처음에 상상했던 거하고 전혀 다른 모양새의 결과물이 나와서 당황해 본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그때서야 정신 차리고 좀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한 다음에 다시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다시 만드는데 들어가는 비용은 누가 부담을 해야 될까요? 고객이 부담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은 회사가 부담을 해야 되나요? 아니면 이런 비용 부담 때문에 회사하고 갈등을 만들기 싫어서 불편함을 감수하고 그냥 쓰고 계신 분들도 계셨죠. 이런 시점에서 회사하고 고객하고 갈등이 일어나기 시작해요. 지금 제가 카운터 하나를 예로 들었지만 사실 인테리어 공사를 하다 보면 이런 일들은 너무너무 많고 비일비재해요. 그나마 하고 싶은 모양의 사진이라도 한 장 보여주시면 비슷하게는 만들 수 있겠죠. 그럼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서 이 카운터의 안쪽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카운터 안쪽에 컴퓨터를 넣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복합기를 넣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서랍을 만드는데 왼쪽에 둘 것인가 오른쪽에 둘 것인가, 선반을 몇 개나 걸 것인가, 이런 거에 대한 이야기가 없이 그냥 인테리어 회사가 만들어 주는 대로 그대로 사용하고 계시는 건 아닌가 모르겠어요. 정말 필요한 기능만 딱 골라서 내 마음에 쏙 드는 걸 만들어 주는 수 있는 회사는 이 세상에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구체적으로 생각하고 회사에다 요청을 하셔야 되고, 이런 거, 이런 생각을 해보지 않으셨다면 이런 걸 물어봐 줄 수 있는 회사를 선택해서 작업을 진행해야 나중에 후회를 안 하세요. 자, 이 사진들 한번 보세요. 저희가 카운터나 뭐 제작 가구를 만들기 전에 고객하고 협의하는 내용이에요. 보시는 것처럼 카운터 안쪽 모양에 대해서 도면으로 협의를 하는 경우도 있고, 모양이 좀 어려우면 이렇게 입체적으로 그려서 고객하고 협의도 해요. 이런 건 고객 입장에서도 반드시 필요하고 회사 입장에서도 두 번 일하지 않으려면 꼭 거쳐야 하는 과정인데, 이런 과정을 거치는 회사가 제 경험상으로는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계획을 잡고 만들어도 사용하다 보면 아쉬움이 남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처음부터 고려하지 않았다면 불편하거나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며칠 전에 리모델링 때문에 상담을 갔는데 거기 있던 고객께서 말씀을 해주신 부분이에요. 카운터를 만들어서 사용을 하는데 너무 불편해서 거의 서 있다시피 한다. 그래서 제가 설명을 드린 게, 처음에 만들기 전에 이렇게 안쪽이나 어떤 용도로 쓰실지 협의가 없었느냐라고 여쭤보니까 그런 협의 없이 말로 대략 설명을 하고 보니까 다음날 뚝딱 만들어져 있더라. 근데 돈 더 쓰기 싫어서 그냥 감수하고 사용하고 있다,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코끼리를 설명하는데 한 사람은 다리 모양을 보고 기둥 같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은 귀를 만져보고 부채 같다라고 하면 같은 코끼리를 놓고도 다른 생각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구체적인 모양새나 구체적인 도면을 가지고 반드시 협의를 한 다음에 제작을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오늘은 카운터만 가지고 말씀을 드렸지만 실제 인테리어 공사를 하다 보면 현장에서 변수가 무수히 많아요. 하다못해 내 키가 좀 작아서 카운터 높이를 낮춰서 제작을 해야 되는데 그런 이야기가 사전에 되지 않는다면 불편하게 사용하실 수밖에 없겠죠. 창업 비용에 있어서 인테리어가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커요. 내 거 만드는 거잖아요. 내 거 만드는데 아무 생각 없이 알아서 만들어 주세요 했을 때 정말로 알아서 내 마음에 쏙 들게 만들어 줄 수 있는 회사는 이 세상에 없어요. 쉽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주체가 돼서 어떻게 활용할지 구체적으로 검토하신 다음에 인테리어 회사와 충분히 협의를 하고 공사에 들어가야 공사 도중에 발생하는 소모적인 갈등도 없앨 수 있고, 공사가 끝났을 때 내가 상상했던 대로 만족할 만한 결과물을 만들어내실 수 있는 거예요. 사과를 먹을지 오렌지를 먹을지 결정은 내가 하는 거예요. 다만 인테리어 회사는 껍질도 벗기고 예쁘게 썰어서 먹기 좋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귀찮다고 해서 절대 인테리어 회사가 주는 대로 그냥 받아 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내가 어떻게 운영할지 또 어떻게 사용할지 구체적으로 생각하시고 인테리어 회사와 협의를 하셔야 성공적인 창업의 첫 발을 내디딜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절대로 인테리어 회사에 알아서 해주세요 라는 말씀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